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베개싸움 이 라운드 같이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 전에 우편함을 보니까 상위 십 퍼센트를 들어가지고요, 크리스탈과 칭호를 주더라고요. 그렇죠. 와, 프로 베개싸움러. 저번화에서 스토리가 어떻게 끝났더라? 나도 액션 영화처럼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팝콘맛 쿠키 오늘따라 신나 보이네요 라고 하면서 끝났구나. 팝콘맛 쿠키랑 같이 베개싸움 해볼 건데요. 더 어려울까? 파이트! 어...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요? 뭔가 달라진 게 없는 느낌? 네, 첫 번째 라운드라서 쿠키들의 뭔가 무빙이 쉽네요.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쿠키들이 달라지면 뭔가 다를 줄 알았는데 치어리더랑 뭔가 다른 게 없네요. 팝콘맛 쿠키라서 뭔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그냥 베개 싸움이네. 이 라운드 보상을 받으면서 새로운 스토리를 좀 볼까요? 보상이 은근히 괜찮아. 새로운 스토리! 아, 베개 싸움하는 모습을 찍어놨어야 하는데 어쩔 수 없지. 샌드위치 맛 쿠키가 다음 주인공이 되어줘. 이렇다면은 삼 라운드 주인공이 샌드위치 맛 쿠키인가? 샌드위치 레시피가 아닌 곳에 머리를 쓰는 건 오랜만이네. 베개 무게가 식빵 다섯 장 반과 비슷하니까 팔을 사십삼 점 칠 도 각도로 기울여서 던지면 되겠어. 뭐지 이거? 뭔가 되게 치밀한 느낌? 샌드위치 맛 쿠키는 역시 똑똑하다니까. 나도 열심히 응원할게. 뭐지 이 스토리? 이런 느낌의 베개 싸움인데 과연 삼 라운드가 기대가 되나요? 난 모르겠다.